다음은 투약에 대한 시연입니다. 먼저 환자를 선택합니다. 투약 화면으로 들어갑니다. 투약 화면은 의사가 내린 투약 오더 화면과 간호사 Acting 화면으로 나타납니다. 간호사의 투약에 대한 Acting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우선 약 포장기 에이티씨의 프린트로부터 아침, 점심, 저녁 약봉지에 직접 큐알코드가 인쇄되어 의사 약 처방과 조제약과 일치를 확인하는 방식입니다. 다른 방식은 일반 프린트로 약 봉투에 아침, 점심, 저녁 약의 큐알코드를 인쇄하여 의사 처방과 조제약과 일치를 확인하는 방식입니다. 약 봉투에 큐알코드로 스캐닝하면 의사의 오더와 일치하며 간호사의 이름과 투약 시간이 자동으로 기록됩니다. 만약 의사의 약 오더 내용과 조제된 약의 내용이 불일치 시에는 화면처럼 불일치 경고 메시지를 알리고 다음으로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. 이것으로 투약의 시연을 마치겠습니다.